안녕하십니까. 한손TV의 조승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종 대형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 학원에 등록하려고 아침 일찍이 출발했습니다. 원래 일종 대형 면허를 작년부터 내고 싶어서 적성검사를 해놨는데 시간이 나지 않고 여차여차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이제 학원에 등록을 하려고 갑니다. 참 가슴이 부풉니다. 처음에 제가 한 손을 잃고 대구에 가서 2종 보통 면허를 딸 때 얼마나 기뻤는지, 그러고 나서 1종 면허를 갖고 싶었는데 참 엄두가 안 나서 도전을 못하고 있다가 그 2종 면허가 10년 무사고가 되면 1종 면허로 바꿔주는 제도가 있어서, 그래서 적성검사만 통과하고 1종 면허를 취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1종 면허를 가지고 회사 택시를 하려고 여기저기 이력서를 갖다 냈는데 아무데도 전화를 주질 않았어요. 그래서 한 1년 반 동안을 택시를 못하고 있다가, 아, 이제는 직접 가서 두드려 보자 하고 구리시에 있는 그 성창운수를 방문하게 되었는데, 마침 거기서 또 우리 중학교 동창이 택시 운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소개를 해줘서 거기서 회사 택시를 4년을 하고 그 다음에 개인 택시까지 했죠. 이제 개인 택시를 하다가 중가운데 가스값이 너무 올라서 하루 한 10만원 매상 올려서 가스값 한 3만 5천원 내고 밥 사 먹고 그러고 나면 한 5만원 정도 집에 갖고 들어오는데, 이건 너무나 허무하고 이거 죽 써서 개 주는 격이 돼서, 그래서 개인 택시를 팔고 2006년도에 이제 제가 강원도 평창으로 귀농을 하게 됐죠. 귀농을 하고서 이 소를 키우다 보니까 참 그 애로사항이 뭐 낮에는 시간이 많은데 아침에 밥 주고 나면 저녁 때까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저녁 줄 때까지. 그렇지만 아침 저녁을 소밥을 줘야 되니까 뭐 농장을 비울 수가 없죠. 어디 가서 1박을 한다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참 어디 가서 뭘 하려 그래도 점심을 사 먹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이게 이제 제 꿈이 뭐냐 하면 캠핑카를 하나 사서 캠핑카를 타고 뭐 낚시도 가고 뭐 하는 거 이렇게 여가를 좀 즐기고 싶어서 한 1년간을 캠핑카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뭐 캠핑카 살라 그러면 5, 6천만 원, 옵션 다 넣어서 하면 6천만 원 후반대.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리기를, 그러면 카운티 버스를 사서 그 버스를 간단하게 구조 변경해 가지고 그냥 차박으로 다 타고 다니자. 그렇게 해서 이 중고차 밴드를 또 뒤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24,000km 탄 카운티가 나왔어요. 그거를 남한테 놓칠까봐 저렴한 가격에 일단 사서 탁송을 부탁해서 집에다 갖다 놨는데, 이제 면허가 급하잖아요. 근데 오늘 지금 비가 오는데도 일단 대형 면허를 따러 갑니다. 빨리 대형 면허를 취득을 해야 집에 와 있는 그 카운티 버스를 타고 이제 한번 그동안 한 14년 동안을 여행을 못 했었는데 이제 헬퍼한테다 한 일주일 맡기고 여행을 가보려고 그 마음을 먹고 대형 면허를 딱 도전하기 위해서 가는데 참 마음이 불편해요. 지금은 가는 길이니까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제가 가서 이제 대형 면허 따는 그 과정을 또 어떻게 여건이 되면 짤막짤막하게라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이 바비 태풍에 여러분들 피해 없으셨기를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